지금 당장 hit.
네, 우리카드의 김상우 감독 만나보겠습니다. 자, 현재 리시브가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. 이 부분만 잘 보완을 해주면 더 좋은 경기를 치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좀 어떻게 더 보완을 해나가고 싶으신가요?
항상 어려운 부분인데요. 뭐 다른 거 없습니다. 연습량을 많이 가져가고요. 또 그 연습을 통한 자신감을 또 갖는 것이 관건인데, 어쨌든 오늘 경기 전에 뭐 며칠 여유가 있는 동안에 리시브를 좀 중점적으로 연습을 했고요. 잘할 거라고 좀 믿고 있습니다.
네, 그리고 이 센터진이 참 좋은 활약을 해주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결국은 공격수들이 좀 득점을 많이 해주는 게 참 중요해 보이거든요. 좀 어떤 점을 부탁하고 싶으신가요?
일단 수비된 볼이라든가 리시브가 되지 않은 볼에 대해서 저희 왼쪽에서 좀 득점이 나와줘야만이 이제 좀 균형이 맞을 것 같은데, 그쪽 부분에서 안 되기 때문에 항상 저희가 좀 어렵고요. 그거 역시도 뭐 연습밖에 없죠. 하여튼 연습 통해서 자신감 갖고 또 점수를 얻는 법을 또 계속 저희들이 연구하고 노력하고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. 또 요즘 중앙에서의 성공률도 좀 떨어져 있기 때문에 하여튼 저희들 계속 준비하고 연습하고 하여튼 매 경기 정말 마지막이라는 그런 마음으로 절실하게 준비하고 나왔습니다.
네, 오늘 경기가 이 KB손해보험과는 정말 마지막 맞대결이잖아요. 이전까지 5번의 맞대결을 펼치는 동안 어느 정도 상대가 좀 성향을 파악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거든요. 이전과는 어떤 다른 모습을 좀 보여주시겠습니까?
그렇죠. 한 팀과 5번, 6번씩 경기를 한다는 거는 사실 이제 패턴에 대해서 다 안다는 얘기거든요. 누가 더 경기에 대한 그런 집중력을 가져가느냐, 이기고자 하는 의지가 있느냐, 그런 부분이고요. 또 선수들 그 로테이션을 어떻게 또 상대하고 매치업을 시키느냐에 따라 달라질 거라고 생각하는데요. 저희가 좀 늘 해왔던 패턴 말고 다른 쪽으로도 조금은 더 점유율을 가져가면 조금 그 경기하는데 수월하지 않을까. 그러기 위해서 또 리시브가 관건이 돼야 되겠고요.
네, KB손해보험의 강성현 감독 만나보겠습니다. 자, 늘 이 쌍포인 김요한과 마틴의 득점 불균형이 참 가장 큰 고민거리였는데요. 이제는 손현종 선수가 가세를 하면서 좀 어느 정도 구색이 갖춰진 모습입니다. 좀 삼각편대가 좀 갖춰졌다고 볼 수 있을까요?
그게 뭐 아쉬운 경기 나올 때 보면은 그 부분이 잘 안 이루어졌는데 뭐 최근의 경기는 뭐 기복 없이 뭐 요한이, 마틴 거기에 현종이까지 자기 역할을 하면서 그 세트를 이기고 승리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예.
네, 이렇게 공격수들의 활약도 있지만 그 가운데는 또 세터 권영민 선수의 활약이 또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토스워크가 점점 좋아지는 모습인데요. 이제는 속공도 좀 많이 이용하는 모습이에요.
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세 명은 기복 없이 하지만 더 우리가 또 쉽게 풀어가고 할 수 있는 게 물론 리시브 부분에서도 문제가 되겠지만 잘 된다면은 그 센터 부분을 더 활용해야 될 것 같고요. 또 오늘 경기도 또 그런 주문을 했습니다. 예.
네, 오늘 센터를 활용하겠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상대 우리카드도 센터진을 참 많이 활용하는 팀이거든요. 이에 대비해선 좀 어떤 공략 가지고 계신지요?
거기도 센터가 좋은 선수로 구성되어 있죠. 그래서 앞서 얘기한 것처럼 그 공격이나 블로킹 그 센터 싸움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나머지 뭐 용병 역할이나 뭐 요한이의 그 홍석이 역할이나 있겠지만 센터 부분 그 싸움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예.